에? 왜 이렇게 까매?
그치?
엥? 개 까만데?
아니야, 됐어. 조명을 좀 밝, 밝게 해볼래, 그럼? 아니, 슬로우 모션으로 찍으니까 당연히 안 보이지, 이
아니, 슬로우 모션으로 아.
야, 이
아, 진짜, 우!
니마.
쫙.
영상으로 보면 진짜 같긴 하네.
잖아.
그러니까 숙일 때 어차피 카메라가 같이 숙이니까 그때 손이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근데 내가 아, 했다가, 아니, 그래서 어쩌라고 했는데 언니가 없어.
아니, 그때는 손 안 보이는 거지.
그 다음에 내가 손 보는 거야.
언니가 없고, 어, 그 다음에 손보여.
아, 그래?
어, 그때 보이면은 그냥 내가, 어? 이렇게 돼버리니까. 내가 그때까지는 내 손에 문제가 없어.
연결이 안 돼, 그럼.
그냥,
아, 내가, 어, 미안. 그럼, 아, 그럼 아까 NG가 아니었네?
어! 응. 아, 그, 그, 약간 MG가.
아, 그냥 내가 그냥 병신샷 해버렸잖아.
아니, 얘랑 안 맞았어.
배우님, 배우님 연출.
얘랑 안 맞았어.
어.
아, 이거를.
제도가 있는데 제가 계속
나도 그 얘기 생각했는데, 걔도 그래.
아, 나 근데 나도 마지막 날렸어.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인데.
아니, 나도 내가 아까, 아까 그걸 딱 그, 그 부분에 말하면서 제도가 있는데도 죄가 반복된다고.